내년 초까지를 좀 더 전망하면서 기다리자라는 전략을 갖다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현대차그룹 주요 삼 사의 어, 삼 분기 어, 실적 프리뷰와 어, 향후 자동차 업종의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분기 프리뷰를 말씀을 드리면은 뭐 잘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겠지만은 어, 차량용 반도체 부족에 따른 생산 차질이 어, 반영이 되면서 어, 삼 분기 실적은 대체적으로 시장 기대치를 하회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어, 한 팔 퍼센트 시장 기대치 대비 영업이익 기준으로 기아도 한 팔 퍼센트 정도 하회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현대모비스는 어, 완성차들의 생산 차질과 중국 쪽에서의 부진이 영업이익으로 바로 반영이 되면서 어, 십팔 퍼센트 정도 하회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업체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어, 삼 분기에 출하, 도매, 소매 판매가 각각 어, 전년 동기 대비 십이 퍼센트, 십일 퍼센트, 어, 사 퍼센트 정도 감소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중국을 제외한 출하, 도매, 판매는 어, 각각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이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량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 어, 감소하는 추세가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직접적인 원인은 역시 차량용 반도체 부족에 따른 어, 생산 차질의 영향이 컸고요. 어, 이 생산 차질 영향이 컸던 한국과 어, 북미, 어, 서유럽 위주로 좀 감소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시장 점유율 하락이 어, 어, 추가적으로 부정적으로 작용했던 중국에서는 무려 사십사 퍼센트 감소를 하면서 어, 부진이 이어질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증가한 지역은 전년 기저가 낮은 아중동과 어, 남미, 중남미 정도만 증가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이런 물량 감소의 여파로 삼 분기 매출액은 이 퍼센트 감소한 이십칠 점 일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어, 일 점 육조 원을 갖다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년, 어, 동기에 어, 일회성 비용이 크게 반영이 되면서 증가율은 높게 나오지만은 실질적으로 시장 기대치가 일 점 칠조 이상이었다라는 점 감안한다라면은, 어, 좀 다소 부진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믹스 개선과 인센티브 하락이, 어, 그나마 실적을 좀 방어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 물량 부진에 따른 가동률 하락 효과가, 어, 주요 요인으로 시장 기대치를 하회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 또한 원자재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증가와 그리고 기말 환율이 상승함에 따른 판매 보증 충당금 증가 등도, 어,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동차 부분에서의 영업이익률이 사 점 칠, 금융이 십이 점 영, 기타 부분이 사 점 오 퍼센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기아는 상대적으로, 어, 물량은 상대적으로 나은 상황입니다. 삼 분기 때 출하, 도매, 소매 판매가 각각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 마이너스 이 퍼센트, 플러스 일 퍼센트 변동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중국을 제외한 출하, 도매, 소매는, 어, 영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상대적으로 선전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차량용 반도체 부족에 따라서 한국과 미국 위주로, 어, 판매가 감소를 했고요. 특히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시장 점유율까지 떨어지면서 오십오 퍼센트 감소하면서, 어, 부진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어, 신차 효과가 이, 지속되고 있는 유럽과 인도 쪽에서는 호조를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다른 지역의 부진을 상쇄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삼 분기 때 매출액은, 어, 전년 동기 대비 사 퍼센트 증가한 십칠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어, 일 점 이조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기대치가 일 점 삼조 이상이었다라는 점 감안한다면은 역시 다소 하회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믹스 개선과 <clears throat> 인센티브 하락이라는, 어, 요인들이, 어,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친 반면에, 어, 물량 감소에 따른 고정비 부담 효과가, 어, 수익성에는 부정적으로 영향을 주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완성차가 이렇게 물량이 부족함에 따라서 현대모비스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어, 부품 회사입니다. 삼 분기 때 매출액은 사 퍼센트 감소한 구 점 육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어, 그 십구 퍼센트 감소한 사천팔백오십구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완성차들의, 어, 그 주요 고객사들의 글로벌 생산이 구 퍼센트 감소하고 전년 동기 대비 환율이 하락하면서 모듈 조립과 부품 제조 각각 십일 퍼센트, 십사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반면에 전동화 매출액은, 어, 고객사들의 친환경차 생산이 늘면서 이십칠 퍼센트 증가하고요. 에이에스 부품 매출액은 전년 동기가 기저가 낮기 때문에 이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영업이익률은 오 점 일 퍼센트로 하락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모듈과 에이에스 부분은 각각 영 점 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어, 이익의 거의 대부분이 에이에스 쪽에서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완성차뿐만 아니라 현대모비스의 실적도, 어, 기대치를 하회하면서, 어, 시월 말로 예상돼 있는, 어, 그 실적 발표 시기까지 조금, 어, 부진한 실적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은, 어, 데이터를 통해서 충분히 어느 정도 예상 가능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도, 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러한 요인들을 갖다가, 어, 선반영해 왔기 때문에 실제, 어, 시월 말로 예상된 실적 발표 시기가 됐을 경우에, 어, 추가적인 주가 하락 요인으로 작용하지는 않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최근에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을, 어, 추가적으로 악화시켰던 요인이 어, 동남아 쪽에서 발생했던 코비드 십구 델타 변이 영향으로, 어, 반도체 후공정 쪽의 생산이 좀 안 되던 게 요인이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 관련 업체들의 가동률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시월 이후로 이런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은 어, 어, 서서히 완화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러한 요인들이 실적과 주가 모멘텀을 갖다가 회복시키는 요인으로 어, 작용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어, 차량용 반도체와 관련된 이슈는 수요 대비 생산 능력이 부족한 어, 약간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완전히 해소되길 때까지는 시, 어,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단기적인 어, 모멘텀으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실적 추정치를 좀 하향을 하게 되면서 현대차, 기아, 현대모비스의 어, valuation을 다시 재점검을 해봤습니다. 현대차가 피이알 기준으로 열 배, 기아가 일곱 배, 현대모비스가 열 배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글로벌 업종 평균 열 배 정도의 어, 유사한 상황이고요. 기아 정도만 어, 글로벌 평균보다 낮은 상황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아쉽게도 현대차와 기아의 모델 사이클상 어, 주요 볼륨 모델의 모델, 어, 모델 사이클은 올해가 피크였고 내년도 되면은 다소 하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도 실적 추정치에는 분명히 올해보다는 증가할 거겠지만은 전반적으로 본다면은 어, 모델 효과라기보다는 어, 기저 효과에 기반한 이익 증가가 어, 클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는 어, 현대차와 기아가 글로벌 자동차 업종 내에서 차별적인 어, 이익 흐름을 어, 그 보여주던 게 올해로 종료가 된다는 점에서 좀 다소 아쉬운 국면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자동차 업종의 주가는 어, 실적 모멘텀에서 찾기보다는 어, 전기차 전용 모델의 생산 증가와 어, 전기차 시장에서의 점유율 확대에 따른 어, 친환경차 모멘텀으로 찾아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어, 작년 말과 올해 상반기에 주가가 상당히 좋았을 때 어, 전기차 쪽에서의 점유율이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까지 확대되면서 어, 관련 기대감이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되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올해 상반기에 어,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브이식스와 같은 전기차 전용 모델들의 생산이 지연되거나 어, 생산, 어, 안정화가 좀 다소 늦어지면서 점유율이 육 퍼센트까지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어, 내연기관 점유율이 팔 퍼센트 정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전기차 쪽에서의 점유율이 육 퍼센트로, 어, 떨어져서 나온, 나오기 때문에, 어, 전기차 시장으로의 전환이, 어, 현대기아 쪽에 좀 더 불리한, 어, 상황으로 비춰졌던 게 어, 어, 최근 주가, 어, 그 지지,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주요 원인 중에 하나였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쪽에서의 점유율이 내연기관 정도 수준인 팔 퍼센트 쪽까지, 어, 근접을 하게 된다라면은 관련 친환경차 모멘텀은 다시 회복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이게 좀 더, 어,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이 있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아이오닉 파이브랑 이브이식스의 월 판매 대수가 어, 올라가고 어, 특히, 특히 어, 유럽 쪽에서의 판매가 증가하는 그 시점에서 어, 관련된 모멘텀이 어, 나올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관련된 모멘텀은 어, 이천이십일 년도 말이나 이천이십이 년 초 정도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어, 최근에 반도체 공급 부족이 완화가 된다라는 이슈가 단기적인 모멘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은 어, 구조적인 어, 수급 공백, 수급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제한적인 모멘텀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연말 내년 초에 이, 어, 기대가 되는 친환경차 관련된 점유율 상승이 어, 좀 더 긴 그림에서의 어, 모멘텀으로 작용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자동차 업종에 대해서는 어, 밑에서 어, 사서 내년 초까지를 좀 더 전망하면서 기다리자라는 전략을 갖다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업종 내 top pick은 기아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목표 주가는 십만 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상 어, 자동차 업종의 삼 분기 실적 프리뷰와 어, 투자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